왔어. 안녕하세요.
진짜 반갑습니다.
잘생겼다.
요즘
둘 다 훈남이네.
Smells so good.
Smells good?
왜 이렇게 밥 차렸어요?
아니, 우리 같으면 남자 세 명 형제면 그냥 대충 앉아가지고 야, 치킨이나 시켜봐. 빨리 시켜 빨리. 이러는데.
아니, 제가 어렸을 때 요리를 되게 많이 해줬었거든요. 근데 못 해준 지가 몇 년이 돼서.
그렇죠.
아, 근데 왜 이렇게 뭐 미국 음식 있는데 미역국이 왜?
<laughs> 아니, 미역국은 그 얼마 전에 엄마 생신이었고 한국에서 미역국 먹을 때 생일이나 뭐 그런 특별한 기념일을 많이 먹더라고.
오.
되나?
오.
Hello. 안녕하세요.
Hi.
Good morning.
잘 있었어?
네.
아유, 어머니 미인이시다.
아, 근데 우리가 이제 진짜 오랜만에 요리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
미역국 보여드리려고.
미역국. 미역국은 우리 어머니 생신하고 부모님 이제 30주년
How sweet you are.
여기서도 안 끓여 먹었는데.
아, 우리가 대신 여기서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Anyways, we wanted to sing you happy birthday.
동생.
어떻게?
Happy birthday
우리 막내 동생은 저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엄마.
아, 귀여운 애들.
Birthday to you.
야, 진짜 든든하시겠다.
에릭남이 첫째인데도 애교가 많네.
재밌게 지내고
네.
같이 좀 모일 시간이 있어 여행을 가는데 그럴 시간이 없다. 그지?
Yeah. 언젠간 생기겠죠.
그래 그래, 고마워.
Yeah.
Thank you.
사랑합니다. Love you.
Love you guys.
Brian, say something.
Bye.
그냥 bye.
아, 진짜 보고 싶겠다. Bye.
대학교 가고 저는 한국으로 오고 그러면서 같이 있는 시간이 점점 없어지고 볼 수 있는 기회들도 없다 보니까 그 가족에 대한 그 가족애라고 해야 되나요? 그 가족에 대한 사랑, 그런 중요성을 좀 더 모두가 좀 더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
네, 형은 여기 와서 혼자 사는 거 어때요?
괜찮아. 이제 많이 익숙해져서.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셋이서 사이가 다 좋은 게 난 되게 신기하다.
응.
왜냐면 사실 나는 너를 약간 키운 느낌이 있었고 맨날 밥 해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공부시키고 그랬었고 너랑은 맨날 싸우고 <laughs> 막 때리고 뭐 그런 거 아니었지.
왜 그래요?
그냥 성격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근데 형은 high school 때 academics 잘하고 선생님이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저는 축구만 하고 여자들만 생각하고 그냥 재밌는 것만 하고 싶어서 선생님이 뭐 무서웠어, 솔직하게 말하면.
너무 왜?
그냥 나한테 너무 에릭 동생 반갑습니다 이렇게 되게 처음 만났을 때 너무 잘해주는데 내가 형이 아니니까 <laughs>
너무 형의 그늘이라는 게
이거는
아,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기대가 다르니까, 완전 다르니까.
나는 좀 더 그냥 classroom 안에 그냥 장난하고.
그니까 솔직히 말해, 너 공부했어 안 했어?
맨날 숙제를 했어.
아니, 하긴 했는데 다 그냥 말도 안 듣는 걸로 했지.
응, 친구들한테 이거 뭐.
<laughs> 그니까. So how's Brittany? 잘 지내?
잘 지내.
여자친구?
지금 long distance 하고 있어. 형은?
없지.
너무 너무 바빠서.
왜 없어요?
시간이 없어.
형 걱정 마.
<laughs> I'm good.
근데 형 여기 한국에서 잘 돼서 미국에서도 좀 일이 더 생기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뭐 형은 다 잘하니까.
좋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제형끼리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웃기다.
작년에 형 first concert 했을 때 깜짝 놀랐어. 저렇게 잘하는지 몰랐어. 저거 보다가 진짜 눈물 날라고. 되게 멋있네.
나도 믿기지가 않아. 나도 실감이 안 나. 활동하고. 동생들이 저한테 먼저 뭐 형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사랑해 막 그런 것들 먼저 하거든요. 흔하진 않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되게 감사하면서도 가족은 그냥 사랑? 사랑인 것 같아요. Alright, man. Good seeing you.
Oh.
I'll see you soon.
Alright.
And along when?
In New York.
Maybe in the summer?
Or something.
형 멋있어요.
아유, 동생님 멋있으세요.
그래요?
아, 아니, 조금만.
Okay. Take care.
Bye. Love you guys.
Bye.
Bye.
외로워, 또 가서.
그쵸. 아, 한숨 쉬잖아.
아이고, 저 뒷정리할 때 얼마나.
하고 하고 해도 끝이 없어.
아유, 깔끔해라.
아, 깨끗해.
깨끗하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수가 언제나 꿈이었었고 꼭 해보고 싶은 것들을 제가 이룰 수 있다는 자체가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한 단계 한 단계씩 계속 저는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20대는 저한테, 저 에릭남한테는 도전?